다음 이제 삼, 세 번째 단원이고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. 어, 이것도 이 원 단원, 원주각 쪽 단원은 외워야 되는 거보다 외울 것도 많지만 이해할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이해를 안 하시면 너희들이 문제 푸는 거에 있어서 좀 어려운 게 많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이해하시면서 갈 거고요. 다음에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볼게요. 원을 지나 한 점에서 만나서 지나가는 접선과 그 현이 이루는 각, 여기 안에 있는 이렇게 현이 잘랐을 때 나오는 각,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내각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 크기와 같다. 원이 있어요. 이렇게 원이 있고요. 그 원에 원주각이 있습니다. 그럼 이 원주각 호에 대한 내용이 어디야? A, 호 에이비겠죠? 호 에이비, 여기를, 이 A를 지나가는 접선이 있어. 하나 만났지? 그럼 이 접선과 A, 이 호에 대한, 에이비 호에 대한 현을 딱 만들었더니 여기에 각이 이쪽 원주각과 어떻다? 같다라는 내용이에요. 이거는 두 군데가 나올 수 있어요. 이거에 대해선. 그치? 어떻게 되느냐? 자, 여기를 핑크색, 아니 뭐야, 빨간색, 주황색으로 놨어요. 이거에 대한 같은 각 어디 있을까요? 쪽이 되겠지. 이 각이 왜 이렇게 되느냐? 이 B에 대한, B에 대한 원주각은, 원주각은 호 씨에이에 대한 원주각입니다. 그죠? 거기에 C에서 A까지 현을 하나를 그었어요. 현을 그었고 거기에 접선이 만나고 있어. 이루는 각이 하나 생겼지? 이 각이랑 원주각이 같다 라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숫자를 좀 띄워놓고 보면은, 자, 이 여기가 육십오 도야. 그러면 요 이 현에 대한 호는 여기 호죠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C가 되네. 그래서 여기가 몇 도? 육십오 도. 이렇게 찾는 거야. 이 원주각 B에 대한 원주각의 호가 씨에이지. 씨에이에 대한 현이 만들어졌고 현과 직선의 접선이 A에서 만나고 있네. 이 각이 이 각과 같으니까 여기가 오십오 도가 되는 거야. 됐나요? 이해 갔어요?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. 아, 개념 원리를 한번 쭉 읽어보시고 읽어보시고 얘는 직각이면 직선 통과하니까 접점이 구십 도가 되겠지. 그치? 그 내용이고, 예각이면 예각이다. 뭐 이렇게 나오는 내용입니다. 자, 일 다시 일 번 스스로 풀어볼 거고요. 개념 체크. 여기는 여기 쭉 여러분들이 한번 속으로 한번 쭉 읽어볼 거예요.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 거거든요. 알겠죠? 그래서 어, 내일 또 한번 칠십칠 쪽의 홀수 문제까지 다 풀 거고요. 칠십오 쪽은 다 풀고 칠십칠 쪽 홀수 문제 다 풀고, 우리 앞에 칠십삼 쪽이랑 칠십사 쪽 다 안 푼 거 있죠? 짝수 문제 안 풀었죠? 네, 그거까지 지금 다 풀게요. 시작!